정지도사입니다. 아, 진짜 벚꽃이 어, 정말 많이 핀 완연한 이제 봄 날씨인데, 아쉽게도 우리 아드님께서 저기 이제 콧물 감기에 걸리신 바람에 저번 주에 한번 벚꽃 약간 피었을 때 강변에 한번 보러 나갔다가 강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결국 보지도 못하고 애 감기만 걸렸어요. 되게 미안합니다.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벚꽃이 더 많이 폈는데 정작 펴지를 못하니까. 어, 살다 보면 이렇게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해야 될 때가 있고 안 해야 될 때가 있는데 너무 빨리 움직여도 안 되고 너무 늦게 움직여도 안 되고, 근데 결국 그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봐야 뭐 다 아는 거죠. 그걸 안다면은 뭐 돈 못 벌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테니까. 최근에 있는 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여기 이제 이 동네 화명동 같은 경우도 뭐 옛날에는 전부 다 이 쓰레기장 다 논밭이었는데 이 동네가 이렇게 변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시세를 갖다 알기만 하면은 사람 참 돈 버는 게 일도 아니겠지만은 인간이라는 게 미래를 또 알 수 없기 때문에 또 그만큼 또 사는 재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항상 봄이 되고 나면 이제 <clears throat> 오월달만 되면 좀 시끄러워지죠. 어, 오일팔 해가지고 또 보나마나 또 저쪽 동네에서 또 난리 날 겁니다. 뭐 오일팔을 또 모독했니 어쨌니 또 얘기 나올 거고, 명단 깔아 안 깔아 또 얘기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불렀니 많이 왜 갑순이는 불렀는데 갑돌이는 안 불렀냐 또 난리 나겠죠. 예. 참 이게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해마다 이제 오월만 되면, 아니 그리고 이제 오일팔이 지난 지가 벌써 지금 사십 년이 다 돼가는 이 시점에서도 아직까지 오일팔이라는 거에 관련되어서 이렇게 나라가 뭐 사일구 유월 항쟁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품는 그 근현대사적 사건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사람은 뭐 거의 없을 것이고, 그리고 뭐 오일육이라든지 뭐 십이 십이 이런 사태 같은 경우에는, 아 죄송합니다. 뭐 누군가는 구국의 혁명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은 뭐 대체적으로 전 국민이 그 군사, 아, 정변이라는 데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이견이 있을 수가 없겠죠. 대체로 뭐 일부를 빼고 나면은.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이 망할 놈의 오일팔 이 사건만큼은 참 이게 나라에서도 이제 문제가 좀 많죠. 이렇게 논란이 많은 사건이고, 아직까지 이렇게 이제 뭐 물론 대부분의 국민들이 민주화 운동이라고 인정을 하지만은 어 반대편에서 일각에서 이제 인정을 하지 않는 분들도 지금 많이 계시고, 또 그 성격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한마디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먼저 어떠한 사건에 대해서 다양한 그 역사적인 사건과 해석은 우리가 존중을 해야겠지만은 이것을 갖다가 어, 하나의 사건을 어떠한 어, 성격으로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사회적인 이제 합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는 아직까지도, 아 잠시만요, 코 좀 풀겠습니다. 아이고, 비엠이 있어가지고. 예, 남들은 이거 저 중간에 뭐 편집하고 이런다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 몰라가지고. 어, 그래서 이것을 갖다 이제 어떤 사건을, 어, 뭐 나라별로 나라별로 혹은 아니면 뭐 전 세계적인 공통적인 사건은 뭐 유엔이나 이런 곳에서 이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역사적 사실과 그리고 그 성격을 이제 규명을 하겠지만은 사회적인 합의를 갖다가 이렇게 통해 가지고 이 사건의 성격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도출해내는 것, 이것이 이제 기본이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바탕이 되는 거에는 음, 아무래도 이제 가장 유력한 거는 판단, 사법부의 판단 혹은 어, 정부 차원의 공식적인 조사, 아, 그 다음에 이제 학술 조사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결론을 내린 것, 이것이야말로 권위를 가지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오일팔이라는 것이 아무리 어, 뭐 폭동이다 아니면은 뭐 북한군이 내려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주장이 있지만은 지금 일단 현재로서, 물론 역사적 사실이 또 어떻게 해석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 우리나라 정부 그리고 사법부에서 오일팔을 민주화 운동으로 규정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결론, 북한군의 침투는 그동안 없었다라고 결론을 한다면은 우선은 그 사실 자체에 대해서는 일단 승복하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교과서나 공영방송에서는 오일팔을 당연히 민주화 운동이라 부르고 어, 또 거기에 대해서 성격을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그렇게 돼야겠죠. 어, 만약에 이제 여러 가지 해석, 이 해석, 저 해석이 이제 난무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혼란이 많이 될 테니까요. 그러나 이제 지금부터 좀 중요한데, 개인적인 차원에서 어, 주장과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행동을 갖다가 막아야 되는 것인가? 그건 아니죠. 왜? 여기는 이제 자유민주주의 국가다 보니까 어, 뭐 어떤 특정 개개인을 비방한다거나 아니면 명예를 갖다 훼손한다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사법부에 우리가 판단을 받아야겠지만은 오일팔 사건에 대한 역사적인 그런 이제 사건에 대한 운동 성격을 갖다가 나는 이렇게 규명한다라고 누군가 얘기를 했을 때 어, 그것을 존중하고 안 존중하고는 개인의 마음이지만 아예 그걸 갖다가 말을 갖다가 못하게 한다? 너 책도 펴지 마. 너 오일팔이 민주화 운동이 아니고 폭동이다라고 규정했지. 너 처벌받아야 돼. 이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왜? 인간에게는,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누구나 집회 그리고 언론의 자유가 있고 또 자신의 양, 사상과 양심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아, 그것을 말할 권리 자체는 보장을 해야 됩니다. 아, 이것은 정말로 우리가 이제 주제의 사실인데, 아, 그 오해하지 마시고 테, 테레비나 아니면 교과서 이런 것에서는 이제 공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일팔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규정하는 데 대해서는 저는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민주당이나 소위 말하는 이제 민주평화당 이런 곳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그 호남의 인심을 달래라는 그러한 차원에서 어, 오일팔을 갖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명예 특별법을 갖다 개정해서 요걸 갖다가 오일팔을 갖다가 어떤 말로 이제 규정을 갖다 하는 사람을 다르게 규정하는 사람을 갖다가 처벌을 하겠다. 아, 이러한 그러한 조치들은 소위 말하는 옛날에 이제 모택동 아니면 나치, 스탈린과 같은 그런 이제 독재 정부에서 하던 행동이 이제 그대로 나오는 거죠. 국민들의 자유와 억압을 갖다 행동하는 음, 그러한 행동이니까요. 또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오일팔이 만약에 민주화 운동이라 한다면은 이것이야말로 이제 모순적이고 역설적이지 않겠습니까? 민주화란 무엇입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독재와 타도에 싸우고 그렇게 하려면은 집회, 언론, 결사, 아, 양심의 자유를 갖다가 회복하자는 운동이 말 그대로 민주화 운동일 건데, 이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다른 견해를 가하는 자를 갖다가 우리가 처벌하겠다라면은 이것이야말로 오일팔의 정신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왜곡하는 그러한 이제 법안이 되겠죠. 어, 이제 이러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소위 말하는 이제 그 진보 진영, 아, 진보가 아니죠. 우리나라는 이제 좌파입니다. 좌파. 그것도 철진한 사회주의나 이렇게 막스주의를 갖다 답습하는 수구좌파. 이게 이제 맞는 말이겠죠. 수구좌파를 제가 이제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 몇 년 전에도 있었어요. 지금 이제 국정교과서를 갖다 펼 때 국정교과서를 갖다가 반대하는 가장 큰 논리가 뭐냐면, 역사적 사건에는 여러 가지 해석이 필요한데 왜 한 가지 사건을 왜 국가적인 그러한 이제 정권에 따라 가지고 국정교과서 하나로 통일을 해서 설명을 드려야 하느냐, 이것이 그 문제였는데, 문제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해서 좋다 그러면 국정교과서 안 할 테니까 여러 가지 이제 자유교과서로 각 출판사마다 알아서 해라라고 해서, 그래 알았다 그러면 성지고등학교라는 곳에서 우리는 교학사라고 어, 보수 색채가 좀 강한 교과서를 선택을 하겠다고 하니까 온 전교조하고 시민단체에서 난리가 났어요. 그냥 막 전화가 오고 항의가 오고, 왜 애들을 보는 데 그런 그런 이제 보수적 색채가 강한 교과서로 이렇게 애를 갖다가 이렇게 교육을 시키느냐고 난리가 난 사건이 있었죠. 예.
참 웃기죠. 어. 가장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laughs> 여러 가지 역사의 다양한 시각을 갖다가 존중한다라고, 그래서 국정교과서를 막는다고 얘기를 해놓고, 그래놓고 나는 알아서 그러면 교과서를 선택하겠다니까 그거는 또 선택하지 말으라고 그 교과 학교에 그냥 막 협박 문자 테러를 하고, 교장이 알아서 이제 뭐 사퇴 뭐 모르겠습니다. 뭐 사퇴를 했는지 그러한 사태가 벌어질 정도라고 하면 우리나라 소위 말하는 그 진보 수구 좌파 이 세력들이 얼마나 뻔뻔하고 철면피인지를 갖다가 드러내는 좋은 사건이라고 제가 볼 수 있겠고, 이번 오일팔 관련된 그런 특별법 제정 움직임 또한 역시 저는 그것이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정말 오일팔이 그 오일팔이 민주화 정신 운동이라 생각하고 그 정신을 존중해야 된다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법은 좀 제발 좀 그만 좀 만드시고, 또 호남 분들도 오히려 자기들이 나서서 이런 걸 갖다가 반대해야죠. 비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처럼 원수를 사랑해란 말이 있듯이, 비록 당신들은 우리 오일팔을 그냥 폭동이라고 규정하는 세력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민주화 정신에 따라 가지고 어, 당신들에 대한 그렇게 이제 민주화의 정신을 따라 어, 집회, 결사, 그리고 양심의 자유를 지켜서 당신들이 그렇게 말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갖다가 인정해 주겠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민주화 운동이라고 얘기하면은 오히려 더 어, 민주화 운동이라는 그런 사실이 이제 부각될 수가 있겠죠. 이제 이것이 오일팔에 대한 제 짧은 음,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